여러분 안녕하세요. 햇살이 따끈따끈합니다. 온도 차이가 나니까 요즘 다육이들이 물이 들어오기 시작해서 예뻐지고 있어요. 오늘은 세트 영상이 아니고 세트는 그동안 이제 많이 언니들이 구매하셨으니까 좀 낱개로 좀 판매를 저렴하게 드려볼 테니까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세요. 휴밀리스입니다. 요거 여름 잘 견딘 휴밀리스거든요. 요거 가격 3,000원씩 드릴 거고요. 밑으로 이렇게 흙을 채워가지고 제가 이렇게 <laughs> 올려놨어요. 오래 있다 보면 다육이들이 화분 속으로 쏙쏙 들어가서 옆에 얼굴들이 찌그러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새 하엽 띄고 막 손질하고 애들 엎을 거 엎고 손질하면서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거 휴밀리스 여름 잘 난 휴밀리스 자구 많거든요. 얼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드릴게요. 요거 3,000원씩 드리겠습니다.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요것도 저희 집에서 여름 잘 난 애들이에요. 요거 자구 빠글빠글 많이 달렸거든요. 요거 착하게 2,000원씩. 너무 착하죠 가격이. 벤바디스 2,000원씩. 수량은 요게 다예요. 많지 않아요. 지금 요 정도 상태로는 현재. 벤바디스 종류는 많은데 2,000원씩 드릴 만한 건 여기 요렇게 벤바디스 2,000원씩 드립니다. 노리타입니다. 노리타. 노리타 사이즈 크거든요. 요건 요렇게 줄기까지 뻘긋뻘긋 이렇게 물들으면 굉장히 이뻐요. 얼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요건 6,000원씩. 노리타 6,000원씩 드려볼게요. 요게 아트델리인데요. 요거 너무 이쁘죠? 이렇게. 아우, 색감이 너무 이뻐요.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한 정도가 이 정도고 더 진하게 들거든요. 요거 저희가 번식해 놓은 거 좀 저렴하게 드려볼게요. 요거 아트델리 가격 착하게 요거 2,000원씩 드려볼게요. 2,000원씩. 요거 합식하셔도 좋을 것 같고, 뭐 3개, 4개, 3개, 5개, 4개보다 홀수가 예쁘거든요. 요거 2,000원씩 합식해보세요. 너무 이쁘죠? 요거 자구도 달려 나와요. 근데 제가 자구 달린 거를 왜 안 보여드리냐면 자구 달린 건 이제 달기 시작해서 몇 개 없어요. 두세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단 요걸로 기준으로 보세요. 가격 착하게 아트델리 2,000원씩 드려볼게요. 스피나입니다. 스피나. 요거 레티지아처럼 빨갛게 꼭지점, 루돌프 코처럼 빨갛게 물드는 스피나. 아직 물이 안 들었는데 아우, 좀 이따 물 들면 너무 예뻐요. 요거 1,000원씩 드려볼게요. 1,000원씩. 일두로 보세요. 물론 자고 있으면 있는 것부터 보내드리는데 그걸 찍을 수가 없어요. 그건 몇 개 없어요, 언니들. 요거 스피나 1,000원씩 드려볼게요.
피치걸입니다. 피치걸 얼큰이. 요것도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데 도톰도톰해요. 약간 백봉하고 닮았는데 백봉보다 잎이 짤뚱하고 도톰하거든요. 피치걸 요거 2,000원씩 드려볼게요. 2,000원. 선풍기를 틀어놨더니 소리가 시끄럽죠? 요거는 핑크 라떼입니다. 묵어가지고 목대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달려 나오는 아이들도 있긴 한데 요걸 좀 분갈이를 좀 큰 데다 해줬으면 자구가 좀 달렸을 텐데요. 요거는 4,000원씩 드릴게요. 사이즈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4,000원 가격 대비. 소울민트입니다. 잎장이 다 환엽이에요. 이렇게 동글동글 7.5 사각에 있거든요. 이렇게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소울민트 요거 가격 착하게 3,000원씩 드려볼게요. 3,000원씩. 3,000원씩 소울민트 너무 예쁘죠? 여성스럽게 생겼어요. 다육이가 조신한 여성처럼 이렇게 동글동글 예뻐요. 소울민트 3,000원씩 드려볼게요. 요거는 꽃사슴 철화로 유통이 되는데요. 블로리하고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철화, 꽃사슴 철화로 유통이 되는데요. 블로리아 저하고 많이 닮았거든요. 요거 가격 24,000원. 24,000원 꽃사슴 철화로 드릴 겁니다. 24,000원이었어요. 베르테르입니다. 군생. 대박이죠. 사이즈 크고 좋아요. 종자포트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크거든요. 요거 둘레 여섯 개 남았네. 요거 6개 2,000원씩 각각. 2,000원씩 입금 순서대로 머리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리는데 거의 사두고 요거만 삼두씩이네요. 2,000원. 베르테르 2,000원. 너무 착하죠? 잠시 지나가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키우는 중이라 아직 요 얘네들은 사이즈가 좀 커야 돼요. 이거 멀로 뉴진스. 와, 대박이죠. 얘네는 이렇게 몇 개씩 수량이 많이 없어서 이러고 라이브 방송을 어떻게 이제 조금 정리해 놓고 할 때 저렴하게 착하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핑크 스팟도 있고요. 뉴진스도 좀 굳혀진 애 있고 이제 어린애 있고 막 각각이라 지나가는 길에 잠시 들려서 너무 예쁘죠? 색감 좀 보세요. 아, 예쁘다.
지나갈게요. 아, 요거 드려야 되겠다. 요거 노숙하고 있는 헤라인데요. 헤라, 아이고, 헤라. 요거 2,000원씩, 2,000원씩 드려볼게요. 헤라. 헤라 2,000원이었습니다. 너 상황에 따라서 포트채 보내드릴 수도 있고 뽑을 수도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노숙하면서 물을 먹어서 뽑아서 좀 말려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헤라 2,000원이었어요. 어디 보자. 이뻐졌나 보자. 아이고 이쁘다. 홍매화 철화. 아이고 햇빛이라 잘 안 보이네. 요것도 노숙하고 있는데 사이즈가 어우 큰 건 엄청 크네. 물들면 끝내주죠. 끝내주죠. 요것도 여기 있고 저쪽에도 이렇게 있어요. 저희가 요거 번식한 거라 4,000원씩 드려볼게요. 4,000원. 무조건 큰 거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단단하게 굳혀진 아이들 요런 위주로 보내드릴게요. 아, 사이즈 다 그래도 어느 정도 큽니다. 작지 않아요. 홍매화 철화 요거 4,000원씩 드려볼게요. 레드 오렌지입니다. 레드 오렌지. 아이고 얼굴이 좀 많고 적고 하긴 한데 이것도 커요. 사이즈 큰데요. 얼굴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릴 건데 이것도 저희가 번식을 했기 때문에 착하게 4,000원. 레드 오렌지 물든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다육이가 묵으면서 또 색깔이 이뻐지고 하고 하면 제가 가격이 항상 4,000원이 아니에요. 요거 착하게 드릴 때 드려가세요. 농장에서 이제 가지고 와서 유통되는 애들은 거의 이제 가격이 형성이 돼가지고 거기다 마진을 붙여서 가격이 비슷하게 유통이 되는데, 이렇게 저희가 직접 번식한 애들은 딱 정해진 가격이 없어서 정말 가격 착하게 드리거든요. 착하게 드릴 때 드려 가십시오. 요 반질반질 요 홍매화 보세요. 너무 이쁘죠? 레드 오렌지예요. 레드 오렌지. 제대로 물이 아직 안 들었거든요. 요렇게 큰답니다. 요렇게 레드 오렌지가. 미울 모주입니다. 이게 모주예요. 여기서 번식한 거예요. 미울 모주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금 그 모주로 번식한 미울이에요. 미울. 요거 미울은요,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자구가 계속 밑에서 달려 나와요. 잘 달아줘요. 그래서 대품으로도 잘 키우실 수 있고, 생각보다 잎장도 안 떨어지고 단단하거든요. 요거 미울 4,000원씩 드릴게요. 4,000원씩. 미울 4,000원씩 드릴게요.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 노숙해서 이 하엽 좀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줄리아나. 요것도 4,000원씩 드릴 거예요. 4,000원씩.
일부는 뽑아서 갈 수도 있어요. 뽑으면서 애들 상태도 봐야 되고요. 모두 화분째 보내드리지는 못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요거 노숙하고 있는 줄리아나 색상 지금 화면보다 더 진하고 불긋불긋합니다. 요거 4,000원씩 드릴게요. 줄리아나. 찐스입니다. 요건 좀 묵어가지고 묵은 애들부터 저쪽에도 있고 덜 묵은 것도 있고 많아요. 근데 요거 뉴진스가 물들면 굉장히 환타 색깔로 예쁘게 들어오거든요. 요거 모아서 합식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 다 이렇게 묵어가지고 이렇게 목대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묵은 애들로 골라서 요거 2,000원씩 드려볼게요. 뉴진스 2,000원. 뉴진스 키워보신 언니들 알죠? 얘 얼굴 굉장히 예쁘게 잘 크는 아이랍니다. 뉴진스 2,000원씩 드릴게요. 이거는 환엽 캐비어인데 언니들 너무 예쁘긴 한데요. 조금 더 요 대가 굳혀져야 될 것 같아. 조금 약한 느낌? 그래서 조금 더 굳혀가지고 가격 착하게 또 드릴게요. 피카츄입니다. 피카츄 사이즈 엄청 크죠? 12cm 화분에 있거든요. 반듯하니 잘 생겼습니다. 이거 12cm 화분에 있어요. 작은 거 아니에요. 피카츄 요거 4,000원씩 드려볼게요. <laughs> 주인이 미쳤어요. 미쳤어요. 너무 너무 이쁘죠? 피카츄 4,000원씩 드릴게요. 아이 이쁘다. 100년. 100년 14cm 화분에 있어요. 100년. 요거 특가로 10,000원씩. 요거 잎 사이즈 10,000원에 못 사셔요. 100년 특가로 10,000원씩 드릴게요. 호리즌입니다. 호리즌 3두 4두 이런데 순서대로 뭐 얼굴이 한두 차이긴 한데요. 기본 3두는 갈 거예요. 요거 12cm 화분에 있거든요. 요거 6,000원씩 드릴게요. 6,000원. 대박이죠? 6,000원씩 호리즌. 요것도 호리즌인데 요거는 잎장이 좀 길어요. 이렇게. 요게 제가 보니까 다른 이름으로도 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저희는 호리즌으로 나갑니다. 6,000원씩. 얼큰이 멀로입니다. 멀로. 엄청 크죠? 멀로. 저희가 멀로가 많아요. 그래서 엄청 착하게 드릴 거예요. 4,000원씩. 4,000원씩 드릴게요. 멀로. 수량 이거 많습니다. 아, 얘는 좀 굳혀줘야 될 것 같아. 예쁘긴 한데 조금 더 굳혀줘야 될 것 같고, 요거는 골든글로우인데요. 아우, 형광빛으로 너무 예쁘죠. 근데 여름에 얘가 살짝 균이 타가지고 저희가 약을 치긴 했는데 요렇게 살짝 흉터가 살짝 남아 있어요. 이렇게 노릇노릇 너무 예쁘게 물들었잖아요. 근데 군생이 얘가 분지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분지를 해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늘어나는데요. 이렇게 분지된 애들이 몇 개 없어요.
분지된 애들이 몇 개 없어가지고 그냥 요거를 1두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1두로. 1두는 수량이 많은데요. 요거. 그래서 색감 너무 이쁘죠? 얘 <laughs> 이거보다 훨씬 더 이뻐요. 골든 글로우. 요거 2,500원씩 드려볼게요. 1두 기준으로 2,500원씩 드려볼게요. 골든 글로우. 요거는 수아베 오렌지입니다. 2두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이즈 크고 좋습니다. 가격 4,000원씩. 너무 이쁘죠? 요게 지금 얇게 저희가 55% 착양을 해놨더니 색감이 좀 어둡게 나오는데 요거 훨씬 더 예뻐요. 레드 수아베 오렌지. <laughs> 옆에 딴 거 생각하다가 엉뚱한 이름을 얘기하네. 수아베 오렌지 4,000원씩 드릴게요. 수량은 저쪽에도 많이 있어요. 큐라입니다. 큐라. 이거 14cm 화분에 있고요. 요게 여름에 분지를 해서 얼굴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을 좀 잘 준 애들은 더 분지를 했고, 요 똑같은 것도거든요. 요거는 조금 자리가 딴 데 있어 가지고 물을 좀 덜 줬더니 이렇게 분지는 덜 했는데 물은 요렇게 들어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요거보다 언니들 요거 요런 거 위주로 보내드릴게요. 이거 어큐라 10,000원씩 드릴 건데 여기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거 사이즈 커요. 14cm 화분에 있어요. 요걸 받으셔서 큰 걸 받으셔서 이렇게 물들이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요거보다 어큐라 요거 큰 사이즈로 얼굴 많은 아이들로 요거 10,000원씩 드릴게요. 너무 이쁘죠? 치우리대 철화입니다. 아이고 사이즈가 크네요. 커. 넘어집니다. 넘어져. 요거 4,000원씩. 수량은 저쪽에도 더 있거든요. 비치우리대 철화 4,000원씩 드릴게요. 포르투나입니다. 포르투나 요거 6,000원씩 드릴 거고 수량은 5개 있어요. 묵어가지고 색감이 너무 이쁘죠. 목대도 이렇게 튼실합니다. 포르투나 6,000원씩 드릴게요. 혹시 창조하시는 언니 있으시면 요거 하나 하세요. 요거 하나 있거든요. 통통하니 여기 자구도 이렇게 붙어 나오고 너무 이쁘죠. 너무너무 이쁜 요거 슈퍼벨라 선물 같은 가격. 너무 이쁘죠? 요거 10,000원에 드릴게요. 하나 있어요. 하나. 너무 예쁘죠? 끝내줍니다. 요거 하나 10,000원에 드릴게요. 슈퍼벨라. 다크 오팔입니다. 다크 오팔. 요 까맣게 보라보라하게 이렇게 물들면 너무 예쁘고 잎장이 동글동글 예쁜 다크 오팔. 요거 2,000원씩 드릴게요. 다크 오팔 2,000원이었습니다.
영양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요거 중독된 언니들이 많으세요. 사용하신 언니들이 마법을 부린다고 마법의 영양제라고 그러시네요. 네, 마법의 영양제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막 밑에서 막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엄청나죠? 다 올라오고 밑에 뭐 정신없어요. 틈만 있으면 다 삐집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담궈서 일단 크는 아이들 너무 세게 타는 것보다 연하게 타가지고 좀 놔뒀다 어느 시간 있다 또 바짝 말려서 한번 타고 이렇게 저면해주고 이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욕심을 버리시고 너무 많이 타지 말고 은은하게 그냥 타셔서 저면판 하나에 밥숟가락 2개 요렇게 정도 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2월 3일 영양제 물 들어가기 바로 직전 모습입니다. 바짝 말라 있지요. 요건 헤라인데요. 제가 요걸 잘라가지고 바짝 커팅을 해서 말렸어요. 그래서 2월 3일 날 요거 저면하기 전에 제가 바짝 마른 사진을 찍어서 놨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요 며칠 사이에 이렇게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나온답니다. 이렇게. 이게 효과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래서 요거를 제가 정말 영양제 효과인지 궁금해가지고 똑같이 잘라서 이렇게 두 개를 그냥 물에다가 한 애들이 있거든요. 얘네들도 언젠간 자구를 자라주겠죠? 이것도 똑같이 헤라예요. 제가 화분을 다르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 아이들은 아직 반응이 없어요. 근데 이 아이들도 만약 달리기는 할 거예요. 근데 요거는 그냥 물에다가 저면을 해보고, 요거는 영양제 물을 타서 저면을 했더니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실래요? 자, 이렇게 속에서도 아주 진짜 너무 많이 달아줘. 달 수 있는 데까지 다 달아줘요. 효과 너무 좋은 진짜 마법의 영양제입니다. 지난번에 영양제 적심하고 이렇게 보시면 적심하고 1두짜리 적심하고 영양제 물에 담갔던 헤라인데요. 제가 큰 잎을 이제 이 자구들이 나왔길래 큰 잎을 떼어냈어요. 처음부터 큰 잎을 떼어내면 안 돼요. 걔네들이 영양을 받아서 요 자구들을 키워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떼어낸 상태고, 그러니까 요런 걸 떼어낸 거죠. 이렇게 영양제 물에 담갔다가 지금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자구를 엄청나게 달고 잘 크고 있답니다. 요거 크는 모습 제가 종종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아직도 달려 나오죠? 속에서? 이거 보세요.
요거는 예전에 미리 잘라놨던 거. 요게 아마 봄에 일찍 잘랐던 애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보세요. 그래서 먼저 잘랐던 것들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제가 이렇게 잎장을 따줬더니 이렇게 얼굴이 많아졌어요. 자연군생이 물론 최고 좋지요. 근데 자연군생을 구하기 힘들고 가격도 비싸니까 제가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요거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혼자 아쉬워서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끝내주죠, 언니들. 이렇게 잘 달려요. 이렇게 효과 정말 좋습니다. 이것도 외도 자른 거예요. 묵은 거 잘랐는데 이렇게 달려 나오고 있고요. 요건 이제 여기 얘네들이 크면서 여기를 좀 가려줘야 예뻐질 것 같죠? 이것도 미리 잘라서 이렇게 자구를 키워 놓은 거예요. 아주 요새 재미 붙여가지고 칼춤 추냐고 정신 없습니다. 칼춤 추냐고 잘라가지고 이렇게 자구 받아내냐고 아주 신났습니다. 아주 마법의 영양제. 네, 이거 보세요. 엄청나죠? <laughs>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신나. 영양제 400g에 3만원이고요. 요거 두 개 하시면 5만원에 드립니다. 요거 구매해 보셔서 사용해 보세요. 이거 은근히 중독되실 겁니다. 생활 하실 때 필요하신 용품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거는 깔망이에요. 깔망. 이렇게 사각 깔망 이렇게 3장. 요거 3장에 1,000원이고요. 깔망 3장에 1,000원. 그 다음에 요건 쇼벨. 분갈이 하실 때 흙 이렇게 퍼서 쓰시는 쇼벨. 요거는 2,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름표 이렇게 타원형. 요거 이름표 한 봉지 3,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지지대. 요건 소, 요거는 대. 이렇게 다육이 수형 잡아줄 때 쓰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요거 세워가지고 모아서 이렇게 세워놨다가 자리 잡히면 뽑아서 또 사용하시면 돼요. 요건 소 10개 1,000원. 요거는 대 10개 1,000원. 지지대 소 10개 1,000원, 대 10개 1,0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핀셋이에요. 핀셋. 파키스탄 거 일자 핀셋 하엽 제거할 때 쓰시면 좋고요. 요건 4,000원. 4,000원이고요. 요거는 곡자 핀셋이에요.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구부러진, 요게 좀 더 섬세한데요. 요건 조금 더 얇아요. 저는 주로 요거를 많이 씁니다. 요게 막 쓰긴 이게 좋더라고요. 요 곡자 핀셋은 7,000원, 일자 핀셋은 4,000원입니다. 요건 네임펜이에요. 네임펜. 요거 네임펜은 요 끝이 가늘어요. 그래서 글씨 쓸 때, 이름표에 글씨 쓸 때 좋거든요. 가는 네임펜, 요건 1,000원입니다.
이렇게 소품은 배합토나 다육이랑 합배송이 가능하고요. 다육이랑 또 배합토는 합배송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이렇게 작은 것들은 합배송이 가능합니다. 이 명품 배합토 느낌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한 바가지 펐거든요. 요 느낌이에요. 요 느낌. 쓰시는 분마다 이제 함량이 조금씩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러긴 한데, 저희 요거 강마사 첨가한 거거든요. 장갑 끼고 사용하시고요. 여기 살균 살충제가 들어가 있어요. 저희 키핑장 회원이 꽤 많으신데 다 요 흙 그대로 사용하시고, 뭐 필요에 따라서 여기다 산야초나 난석, 뭐 마사 조금 더 첨가하셔서 쓰셔도 되는데, 요걸 기본으로 보시면 돼요. 환경 최적의 환경에서 기본으로 보시면 되고, 환경이 안 좋을 때는 조금 더 첨가해서 쓰시면 되거든요. 요건 택배비 포함 10kg 15,000원이에요. 소품하고는 합배송이 가능한데 마사나 다육이랑은 합배송이 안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상토예요. 상토 50리터짜리. 가능 가시나요? 큰 상토. 저희는 요거를 소분해서 판매를 하지 않고 이렇게 크게 필요하신 언니들 있으면 어쩔 수 없어요. 그 대신 가격을 되게 저렴하게 드리거든요. 요게 보통 한 12,000원 정도 할 거예요. 12,000원 하는데 저희 7,000원씩 드려요. 요거 저희 배합토에다가 요거 섞어가지고 관엽 같은 거 분갈이 하셔도 되거든요. 요거 택배비는 따로 있어요. 4,000원 따로 있고 7,000원씩 상토 필요하신 분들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다육이 있으시면 주문 주시고요. 아직 예뻐지고 있어서 예뻐지는 중이라 많이 못 올려드리니까 예뻐지면 또 착하게 가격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많이 봐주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보내세요.